연말이 되자 거리마다 형형색색의 크리스마스 트리와 캐롤이 어우러져 즐거운 연말 분위기가 물씬 느껴집니다. 이렇듯 들뜬 마음으로 보내기 쉬운 연말이지만 교회력으로 이번 주부터 4주간은 성탄을 경건한 마음으로 기다리는 대림절 기간에 속합니다. 대림절은 부활절을 앞둔 40일을 사순절로 지내는 것과 마찬가지로 성탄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4주간의 기간을 말합니다. 특히 1900년대 초반에는 예수에 대한 역사적 연구가 시행되면서 대림절이 초대교회에서부터 지켜온 중요한 절기였던 것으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초대교회를 쫓아 대림절을 지켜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알게 된 것들은 초대교회가 대림절을 아주 중요하게 지켰다는 거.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초대교회 전통으로 다시 돌아가서 비록 지금 옛날에는 저희가 며칠밖에 지키지 않았지만 적어도 대림절부터 초대교회가 지켰던 절기를 지킬 필요가 있겠다.
송병구 목사는 4년 전부터 대림절에 가정마다 기다림초를 켜자는 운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송 목사는 4주간 매주 기다림초를 하나씩 켜면서 소비적인 연말을 보내지 말고 경건한 마음으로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다릴 것을 권면합니다.
성탄을 앞두고 사람들이 바쁘기도 하고 또 지나치게 낭비적인 생활을 하죠. 그러나 우리가 지켜야 할 대림절은 말 그대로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기 때문에 경건해야 하고 또 가난한 이웃의 마음을 돌보야 하고.
이정미 씨 가정은 이번 주 기다림초 첫 번째 초에 불을 밝혔습니다. 매일 저녁에는 자녀들과 초 앞에 둘러앉아 예배도 드립니다.
기다림초를 켜게 되고 저녁에 모여서 이렇게 뭐 예배도 드리고 가족끼리 하루에 15분씩 꼭 이렇게 가족끼리 둘러앉아서 조용한 시간을 가지게 되니까 이 기다림초를 키면서 아기 예수님이 오시게 되는 거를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도 배우고 아이들도 경건한 마음으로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는 듯한 그런.
한편 기독교 대한감리회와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 등은 교단 차원에서 대림절 묵상집도 발간해 성도들이 올바른 대림절을 보낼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산타와 캐롤에 가려 흐려졌던 성탄절의 본연의 의미가 대림절을 지키려 노력하는 이들로 인해 되살아나고 있습니다.